자, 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. 십구 번에 x도 양수, y도 양수인데, 자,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십이일 때 엑스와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겁니다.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산술평균, 기하평균을 쓸 겁니다. 이름 적어볼까요? A가 양수, B도 양수일 때 A 더하기 B는 두 배의 루트 에이비 이거죠. 예. 그런데 자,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일단 책풀이 다 풀어보고 설명해 줄게요. 책풀이 너무 지저분해요. 쓸데없는 계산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학이 어렵죠. 자, 책풀이 갑시다. 책풀이는 그대로 책 이엑스, 책이 어떻게 풀고 있네? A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는 크거나 같다. 그렇죠? 두 배의 루트 안에 요거 두 개 곱합니다. 이엑스 삼와이, 그렇죠? 요것은 두 배의 루트 육엑스와이가 되죠. 이해가 됩니까? 근데 요게 지금 얼마예요? 십이죠? 다시 쓰면 십이가 되는데 그곳에 이 루트 육엑스와이가 되죠. 양변 이로 나누면은 육 루트 육엑스와이가 되죠. 등호가 성립하려면요, 요게 육이 되면 되겠죠. 그래서 엑스와이가 육이라는 게 나옵니다. 책에 그렇게 풀었나요? 예. 따라서 최대값 육이다. 참 미치겠습니다. 수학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자, 봅시다. 산술평균, 기하평균 공식은 알아둬야 됩니다. 가끔 공식을 물어보는데 대부분의 문제는 암산으로 끝냅니다. 이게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. 자, 생각해 봅시다. 지금 여기서 요 값의 최대값, 요 값의 최소값이죠. 근데 최소값이든 최대값이든 언제입니까? 등호가 성립할 때입니다. 등호. 이해됩니까? 부등호일 때는 최대 최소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렇죠? 부등호일 때는 무엇보다 큰 숫자 엄청나게 많고 무엇보다 작은 숫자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그걸 정할 수가 없어요. 등호일 때 값입니다. 다시 말해서. 근데 이 등호는 언제 됩니까? 요 A 더하기 B에서 앞에 더하기 앞에 두 개를 더하죠. 이때 등호가 나와요. 이해되죠? 요게, 요거, 요거만 알면 돼요. 이거, 그래서 자, 바로 가봅시다. 자, 무슨 소린가? 요거는 다른 풀이.
자, 두 개가 같을 때 최소값이죠. 아, 최대값이죠. 자, 보세요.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십이에요. 둘이 같을 때입니다. 그렇죠? 둘이 같은데 같은 거 두 개 더해가 십이에요. 얼마예요 이게? 육이죠. 이거 육이죠. 이해됩니까? 같은 거 두 개 더해가 십이니까 따라서 x는 얼마다? x는 삼, y는 얼마다? 이. 묻는 게 뭐였어요? x, y는 육이 되는 거죠. 이해됩니까? 루트 안에 넣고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. 같다며. 같을 때 최대, 같을 때 최소라며. 같은 거 두 개 더해가 십이에요. 육, 육. 이렇게. 이해됩니까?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예. 수학 문제를 자꾸 어렵게 풀려고 하지 마세요. 예. 자, 지워도 되겠죠? 갑시다. 따라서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. 계산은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. 네. 자, 이번에 x 곱하기 y가 팔일 때 맞나요? X 더하기 이와이가 있고 의 최소값. 자, 보세요. x하고 요 두 개가 같을 때요. x하고 이와이가 같아야 돼요. 뭔 말이 이해됩니까? 그렇죠. 자, 그럼 보세요. 같은데 x하고 이와이를 곱, 곱, x하고 y를 곱하기가 팔이면 어떻게 돼요? 팔 나오려면 xy 곱하기 팔 나오면 사는 요게 사가 되고 x가 사가 되고 y가 이가 되면 되죠. 같다면서 묻는 게 뭐예요? X 더하기 이와이니까 x가 사죠. 사 더하기 y가 이죠. 이 곱하기 이. 팔 바로 나오죠. 루트 안에 넣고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. 자, 재밌죠 수학. 예. 사백육십삼 번.
자, 양수 에이비인데 A 곱하기 B가 삼이에요. 삼. 일 때 어디 있노? 삼 에이 더하기 사 비, 삼 에이 더하기 사 비의 최소값을 M, 그렇죠. 최소값을 M. 또 뭐가? 그때 에이비의 값, 그때 A는 얼마다? 알파, B는 B가 B가 아, 얘 있네요. 베타라고 했다. M 뭐 지저분해, 뭐 알파 베타. 얘는 산수로 막 시켜. 자, 지금 자 최소값을 묻고 있죠. 즉 다시 말해서 삼 에이하고 사 비가 같으면은 뭐다? 요거 일 대 최소값이죠. 요거 일 대 최소값입니다. 아, 또 비행기 왜 뜨나? 아. 자, 여기서 근데 B는 A분의 삼이죠. B는 A분의 삼. 삼 에이는 네 배의 A분의 삼입니다. 그렇죠? 예, 삼, 삼 죽이고 넘기면은 A제곱은 사예요. 그렇죠? 아니, 그렇죠. 양수니까 A는 이입니다. 그렇죠? A가 이면은 삼, 이, 육이죠. 그런데 사, B, 그렇죠. 다시 말해서 A가 이면은 삼 에이하고 사 비가 뭐가 된다? 전부 육으로 같아지죠. 같을 때 성립하겠다. 따라서 A 이, B는 뭡니까? 이분의 삼입니다. 따라서 어, 뭐야? 원한 게 뭐였어? 뭐 다 구했는데 최소값.
아, 삼 에이 더하기 사 비 최소값 이게 A가 이죠. 예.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사 곱하기 B가 이분의 삼. 따라서 육 더하기 육이죠. 예, 당연하죠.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육 같아야 되죠. 그렇죠? 그래서 요게 십이고 알파가 A입니까? 이고 베타가 이분의 삼입니다. 계산은 여러분 하세요. 예. 그래서 같을 때 등호가, 등호가 성립하고 등호가 성립할 때가 그 최대 최소니까 갖다 놓고 풀면 됩니다. 루트 낼 필요가 없어요. 예. 대신 이제 뒤에 가면 식을 변형해야 되는 경우가 몇 개 나와요. 그때는 이 산술평균, 기하평균 공식을 써야 됩니다만 대부분의 문제는 그냥 등호 성립한다로 끝내면 됩니다. 예. 사백육십사 양수 에이비가 있는데요. 예. 구 에이 제곱 더하기 비제곱 삼십육. 오늘 또 비행기 뜨는구나. 일 대 A 곱하기 B의 최대값. 언제 등호 성립합니까? 두 개가 같을 때, 그렇죠? 따라서 구 에이 제곱하고 B 제곱 같아야 돼. 두 개 같은 거 더해가지고 삼십육입니다. 십팔을 빼죠. 따라서 A 제곱은 이, 양수니까 A는 이, 그렇죠? B 제곱은 십팔. 왜 이래 이거? B는 오이씨, 루트 십팔. 묻는 게 뭡니까? A 곱하기 B 루트 삼십육입니다. 됐죠? 예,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같다 하면 돼요. 같은 거 두 개가 합, 요거 두 개가 같아야 돼요. 같은 거 두 개 합해가 삼십육이 돼. 그치? 네, 또 다음 볼까요? 자, 사백육십오 양수 X 양수 Y 양수 삼 엑스 더하기 Y가 육.
일 때 묻는 게 뭡니까? X분의 일 더하기 어이구 y분의 삼의 최소값. 언제 성립한다 그랬어요? 둘이 같을 때. 즉 다시 말해서 둘이 같은 거 둘이 더해가 육이죠. 삼이죠. 삼입니다. 따라서 x가 얼마다? 일, y가 삼입니다. 대입합니다. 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삼입니다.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쉽죠? 같을 때 성립한다. 예.